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이번 시간은 시간 활용을 통한 꿈과 희망을 만들어가는 시간입니다. 힐링 천삼백육십오 채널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행하는 활동 중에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헛된 것은 없습니다. 지금 당장은 보잘것없는 일이라 여기는 것도 훗날 어떻게 활용하고 가치를 만들어 가느냐에 따라 엄청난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지난 시절 대수롭지 않다고 생각했던 일들이 나중에 소중한 경험과 가치로 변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지난 시절의 경험과 체험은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경험만큼 값진 것은 없습니다. 직접적인 경험과 간접적인 경험 모두 소중한 것입니다. 바로 진정성 있는 노력은 언젠가 가치를 인정받게 됩니다. 다소 시간이 좀 더 걸린다고 느껴질 뿐입니다. 한 그루의 나무를 보더라도 오래된 고목과 얼마 되지 않은 어린 나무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오래된 고목은 세찬 바람이나 강한 태풍에도 끄떡 없습니다. 그만큼 뿌리가 튼튼한 것입니다. 하지만 어린 나무는 바람에 쉽게 흔들리고 뽑힐 수 있습니다. 고목에는 그 나무의 오랜 세월 동안의 희로애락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느 고목이든 나름대로의 삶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 세월은 고목에게는 잠시라도 무의미한 시간은 없던 것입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에게 시간은 참으로 소중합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주어진 것이 바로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자신의 삶이 달라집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시간은 흐르기 마련입니다. 인생에서 잠시 멈추어 있는 시간은 단 한순간도 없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지난 과거에 연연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난 시간 속에서 사람들은 실패보다 성공적인 인생을 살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지난 과거에 괜찮았던 시절에 대한 그리움과 아쉬움이 남는다고 합니다. 우리는 과거는 과거일 뿐이라 이야기합니다. 지난 시절에 아무리 잘 나갔다고 하더라도 현실이 중요한 것입니다. 분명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서도 꿈을 잃지 않았다면 인생의 전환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난 과거의 경험이 소중한 가치가 되어 현실에서 많은 역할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경험은 버릴 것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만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하는 방법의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긍정적으로 이루어진다는 플라시보 효과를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그러면 지난 시절의 사소한 경험이라도 소중한 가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떠한 것도 노력 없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누굴 원망하고 지난 시절을 후회하기보다는 지금이라도 성공을 향해 다시 한번 도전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꿈을 먹고 살아갑니다. 꿈과 희망이 없다면 하루하루를 살아가기가 참으로 막막할 것입니다. 무언가를 시도할 때 나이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꿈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환경과 여건을 지녔더라도 꿈이 없는 사람은 어떤 일에 대한 성취를 할 수 없습니다. 가진 것이 다소 부족하더라도 꿈이 있는 사람은 얼굴 표정과 마음가짐이 다릅니다. 꿈이 있는 사람은 분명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꿈은 우리를 꿈틀거리게 합니다. 인생을 살면서 의욕과 열정이 있다면 아직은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무언가를 이루기 위한 도전의 시간이 남아있다는 증거라 할 수 있습니다. 흔한 말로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늦지 않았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지금 도전하십시오. 그러면 자신이 원하는 것을 반드시 얻을 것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에 충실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물론 사람이기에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가끔씩 깜빡하기도 하고 수없이 시행착오를 겪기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자신이 무언가를 이루고자 할 때는 집중보다 더 강한 몰입이 필요합니다. 집중력이 강한 사람이 원하는 성과를 거둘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중요한 일을 할 때 집중력은 더욱 필요합니다. 무엇이든 때가 있기 마련입니다. 타이밍이 중요한 것입니다. 줄탁동시란 말이 있듯이 병아리가 알에서 나오기 위해서는 어미닭의 타이밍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알 속에서 아무리 발버둥을 치더라도 어미닭이 밖에서 부리로 알을 깨주지 않으면 소중한 생명의 탄생은 기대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요즘은 부화기가 있어서 시대가 변하긴 했지만 생명의 탄생은 여전히 소중하기만 합니다. 사람은 끊임없이 움직이고 활동하는 사회적 동물임에 틀림없습니다. 자신의 진정한 자리와 위치가 어디인지 우리는 평생을 찾아 떠돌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자신이 있는 곳이 잠시 머무는 곳일 수도 있고 오랫동안 영원히 머무는 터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잠시 머물더라도 그곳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어느 누구든 지금 자신이 서 있는 자리에서 더욱 충실해야 합니다. 특히 공동체 사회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현재 자신이 소속된 곳에서의 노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구성원 한 사람으로 인해 모두가 기분 좋고 즐겁게 생활한다면 그 사람은 분명 보배임에 틀림없습니다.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만나면 헤어지고 헤어지면 언젠가 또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만나는 매 순간에 최선을 다하고 진정성 있는 태도로 대한다면 먼 훗날 다시 만날 때도 반갑고 소중한 만남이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은 우리가 살아생전에 가장 젊은 날이라 합니다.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너무나도 소중한 시간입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지금이라는 시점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러기에 현실에 충실하는 것이 현명하고 지혜로운 삶을 사는 것입니다. 지난 과거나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충실한다는 것은 다소 막연한 것입니다. 이미 지난 과거는 되돌릴 수 없으며 다가올 미래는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지금 자신이 위치해 있는 곳에서 매 순간 최선을 다하게 되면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인생의 터닝포인트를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됩니다. 그 기회를 잘 활용하게 되면 분명 좋은 일이 자신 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또한 희망과 성공, 행복이 다가오길 기다리지 말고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자세로 자신이 주체가 되어 만들어 나가야만 합니다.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자세가 자신을 변화시키고 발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생각하는 것처럼 그리 길지 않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한없이 살 것 같지만 중년이 되면 세월의 흐름을 그저 바라볼 뿐입니다. 시간은 붙잡을 수도 없고 되돌릴 수도 없습니다. 모두에게 공평하게 주어진 시간을 제대로 활용하는 것은 인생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다시 돌아오지 않는 시간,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하는 노력을 기울인다면 분명 원하는 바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시간은 참 빠르게 흘러갑니다. 시간이 빠르게 흘러가는 것을 느끼면 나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중년이 넘어서면 나이 들어가는 것이 서글퍼지거나 안타까워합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는 것을 붙잡을 수는 없습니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주어진 것이 바로 시간입니다. 그런데도 시간이 차등을 두고 할애한 것처럼 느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진 자본금이라 합니다. 이 자본을 잘 이용한 사람이 승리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시간이 무작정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시간이 무척 많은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합니다. 인생을 살면서 많은 사람들이 느끼듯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부족한 것이 시간입니다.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시간이 빨리 흘러가길 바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 들면 시간이 빠르게 흘러가는 것에 대해 아쉬움이 남고 안타까워합니다. 인생 무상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시간은 절대로 되돌릴 수 없습니다. 지난 시간을 다시 되돌리고 싶지만 그럴 수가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저 흘러가는 시간에 대해 아쉬움만 남길 뿐입니다. 시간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 성공 가능성이 높습니다. 능력이 있는 사람은 시간을 잘 다스리며 살아갑니다. 시간의 중요성을 알기 때문에 시간을 아껴 사용합니다. 그러기에 성공을 향해 더 빠르게 다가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무능한 사람은 시간에 쫓기며 살고 헛되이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시간이 없다는 핑계를 대기 일수입니다. 그러다 보니 성공이 아닌 실패의 길로 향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소중하게 잘 살기 위해서는 주어진 시간을 제대로 잘 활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어떤 목표한 바를 이루기 위해서는 시간과의 전쟁을 하기도 합니다. 잠시도 소홀할 틈이 없습니다. 그만큼 시간이 소중한 것입니다. 시간이 운명을 바꾸는 경우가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자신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시간이 흐르면 자신의 운명이 좀 더 나아지거나 좋은 시절이 올 것이라 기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노력하지 않고 시간만 흘러서는 변화될 것이 없습니다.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과정에서 변화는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철저한 시간 관리를 하면서 생활한다면 또 다른 인생의 변화와 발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저 그대로 지금까지 살아온 것처럼 나태하게 살아간다면 아무런 변화도 생기지 않습니다. 운도 노력하는 사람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가만히 시간만 보내고 있는 사람에게 운은 피해가기 마련입니다. 지혜롭고 현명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은 시간 관리도 잘하게 됩니다. 그러한 철저한 시간 관리는 인생을 안정적이고 성공적으로 이끌어줍니다. 누구나 성공적인 인생을 꿈꾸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모두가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공평하게 주어진 시간을 제대로 잘 활용해야만 합니다. 시간 속에서 성공의 길이 보이는 것입니다. 적절한 시간 활용을 통해 자신의 성공적인 운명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